어, 성경에서 말하는 예배자는 예수님께서 수가성 여인에게 찾아와서 어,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은 전심으로 자기를 찾는, 자기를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그게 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특정한 장소에서 특정한 시간에 예배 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아니고 영으로 드려야 된다. 마음을 쏟아가면서 드려야 되고 진리로 드려야 된다. 이 진리라는 것은 말씀을 얘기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예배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이 그 영적 예배라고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되어서 사는 거다라고 얘기한 게 바로 영적 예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뜻대로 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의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 교회는 이런 것은 덮어두고 교회에서 시행하는 한 시간짜리 예배 의식에 참여해서 앉아 있으면 그게 예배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적이지도 아니고 또 하나님의 약속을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에 순종하는 예배자로 하나님의 그 능력과 축복으로 어, 어, 그것을 증명하시기 바랍니다.